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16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16개 종목 중에 8개 2편 말씀드리겠습니다. 1편에서는 제가 앞에 종목들을 꽤나 다시 한번 설명드린다고 오래 시간이 들었었는데 이 8종목 2편은 최대한 빨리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또 얘기하네. 약간 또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말씀드리고 있지만 주가 자체는 크게 올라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진 추세 라인을 최근에 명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분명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상승 조정 구간에서 수급이 꾸준히 좋게 들어오는 모습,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 횡보의 구간이지만 이평선 라인 4개가 완벽하게 모인 구간에서 상승했을 때, 특히나 지금 고점 구간 넘지 못하고 있는 가격 16,100원대 그리고 16,300원 241선까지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꽤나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적인 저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 구간에서 당연히 이평선 모임 구간 깨고 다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깨고 내려갔을 때는 오히려 이런 구간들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저점 14,500원대 볼린저 밴드 하단과 함께 지지가 형성될 수 있을 부분이 있으니까 추가 매수의 관점을 이 구간에서 가져볼 수 있고, 지금 힘을 모은 상태에서 상승했을 때 16,100원에서 300원대를 돌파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많이 조정받았던 만큼 저점에서 수급이 좋았던 만큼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저는 저평가에 굉장히 저평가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자체가 특히나 원전주에 대한 테마가 한번 부각될 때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들을 고려해 봤을 때는 여전히 제가 많은 이유를 들면서 주목해야 될 것을 말씀드리니까 계속 보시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관심을 가지면서 아직 매수하지 않더라도 돌파됐을 때 매수하는 게 조금 더 덜 답답할 수 있고, 조정 나왔을 때는 의미 있는 지지가격에서 매수하는 게 저점 매수가 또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동원 F&B입니다. 동원 F&B도 오늘 동원 시스템즈가 제가 쌍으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는데 동원 시스템즈는 좋게 올라갔어요. 동원 F&B도 오늘 1.25% 상승했지만 아직은 만족할 만한 상승은 분명히 아니다. 그리고 흐름으로 봤을 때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거치면서 좋은 수급이 있었다는 거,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를 점점 파동으로서 돌파, 이제는 지지가 될 수 있는 매물대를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눌리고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니까 요거 다시 한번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라인까지 눌렸다가 반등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엘앤씨바이오입니다. 이 종목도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 여전히 굉장히 과대낙폭으로서 많이 빠진 상태에서 21선 구간 오늘 갭을 띄웠지만 음봉으로 나왔습니다. 음봉으로 나왔고 상승률은 0.2% 보합이라고 보면 되겠죠. 하지만 캔들이 지금 오늘 굉장히 의미 있게 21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 거래일에 상승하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쌍바닥에 변곡이 되는 가격대 25,400원을 돌파해 준다면 단기적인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5,400원 이제 다음 거래일에 돌파되는지 보시고 오늘은 의미 있게 21선을 넘어가는 좋은 상승, 바닥을 명확하게 쌍바닥으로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이씨에스입니다. 케이씨에스 어제죠. 어제 좋은 요 매물대 라인이 있었고 좋은 돌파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윗꼬리가 단 부분이 분명 있어서 불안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는 눈여겨볼 수 있고, 당연히 급등했던 만큼 추가 상승이 이뤄질 수도 있었겠지만 추가 상승을 하지 않고 오늘 5%로 꽤나 높은 하락률을 보이고 있는 종목인데, 역시나 장대 양봉 대비 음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눌렸을 때는 특히나 5일선 혹은 강한 박스권의 상단이었던 241선과 겹쳐져 있는 7,700원까지 이렇게 빠졌을 때는 지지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바로 다음 거래일에 5일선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추가 하락이 있을 때는 7,700원대가 강한 지지 라인이니까 이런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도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순당입니다. 이것도 저 PBR 관련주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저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달리면서도 캔들을 올라왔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있었다는 부분도 말씀드렸고, 최근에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점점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최근에 다시 눌리면서 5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국순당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역시나 이 종목도 저 PBR 0.45 배당률 3.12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저 PBR 관련주로서도 매력이 있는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시가총액이 조금 아쉬워요. 시가총액 1,100억 소형주기 때문에 역시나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은 분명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디케이티입니다. 디케이티도 최근에 좋은 상승이 있었죠. 의미 있던 저항 가격대가 9,500원이었는데 9,500원을 양봉으로서 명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에 있었는데 특히나 박스권의 하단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계속해서 좋은 우상향이 있었습니다. 분명 아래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던 이런 구간들이 분명 매집 세력의 강한 매수의 흐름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상향을 좋게 하고 있고, 단기간 요건 길게 눌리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 단기간 눌리면서 5일선 그리고 241선 9,500원을 깨지 않는 상태에서 우상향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꼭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휴온스 글로벌입니다. 휴온스 글로벌도 요 구간 수요일에 좋은 상승, 의미 있던 저항 가격대를 양봉과 좋은 거래량, 좋은 수급으로서 돌파를 했고, 지금은 살짝 눌리고 있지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줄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의미 있는 지지가격 24,400원 살짝 아래 꼬리로 터치하고 올려주는 모습, 5일선 지켜주는 모습이 있었으니까 급등 이후에 이틀 정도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우상향의 방향성을 강하게 잡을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24,400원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5일선 따라 단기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보시면 좋고, 추가 상승했을 때 역시나 이 앞에 저항 가격대 27,000원대 단기간 도달하고 그 이상의 돌파도 나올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전기술입니다. 최근에 한전의 흐름이 굉장히 좋죠. 한국전력 역시나 한전기술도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241선, 21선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있지만 이렇게 힘을 모으는 구간 역시나 한전이 올라갔을 때 특히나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와 볼린저 밴드 상단이 대략 70,400원 정도 있네요. 70,400원 돌파했을 때 한전과 동일하게 강한 우상향의 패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지금 뭐 매수해서 기다려도 괜찮지만 제가 매수한다면 요거 70,400원 돌파가 명확하게 나왔을 때 강한 단기적인 우상향의 패턴을 만들었을 때 매수하는 게 오히려 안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도 저는 생각하니까 요 흐름 저항 돌파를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나 최근 우상향의 모습, 횡보의 모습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수급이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감을 가지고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